설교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입니다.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. 우리 글씨 읽을 수 있는 친구들도 다 같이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. 시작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. 아멘. 여러분, 이 성경 말씀을 보면요, 천국은 마치라고 말해요. 천국은 마치라는 말은 뭐예요? 천국은 이러이러이러한 거야 라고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두 가지가 재밌습니다. 첫 번째 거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석과 같대요. 그러니까 천국은 보석과 같은 곳이라고 말해요. 근데 45절에 보면요, 또 재밌는 말이 나오는데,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누구와 같대요? 장사와 같대요. 이 장사는 힘 좋은 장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장사하는 장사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. 그러니까 재밌는 게 44절에서는 천국이 보석 같대요. 보석. 근데 45절에서는 천국은 어떤 사람과 같대요. 사람. 어떤 사람이래요? 진주를 구하려고 하는 사람과 같대요. 그러면은 이 진주가 보석과 비슷한 걸까요? 아닐까요? 진주가 보석이에요? 아니에요? 보석 맞아요. 진주도 아주 값진 보석이에요. 그러니까 천국은 두 가지라는 거예요. 천국은 잘 봐. 은유라 잘 봐. 천국은 아주 비싸고 너무너무 값지고 아무나 구할 수 있지 않은 마치 다이아몬드와 같은 그런 가치 있고 아름답고 존귀한 게 하나님 나라래요. 근데 또한 동시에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과 어떤 것과 같냐면 이 가치 있고 아름답고 비싸고 아무나 쉽게 구할 수 없고 존귀한 이 보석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과 같대요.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가치적으로 하나님 나라 그 자체로도 존재하는 나라지만 또한 동시에 그 존귀함을 알아보고 그 존귀함을 구하려고 하는 자, 이 자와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천국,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들이 가치 있게 여기고 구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떨어지지 않아요. 만약 여러분들이 나 예배 안 할 거야, 하나님 나라 싫어 한다고 한들, 이 세상이 예수가 가짜야 라고 아무리 외친다고 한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단 한 톨도 떨어지지 않아요.
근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? 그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. 근데 그 가치는요, 아무나 찾을 수 없대요. 왜요? 오늘 본문에 뭐라 그래요? 그 보석이 마치 우리 어디 막 저 유럽 어디 박물관 가면 막 진귀한 보석을 막 다 와서 보라고 멋지게 자랑하려고 이렇게 전시해 놓은 곳에 있다고 해요? 아니죠. 하은아, 보석이 어디에 있대요? 땅속에 감춰져 있대요. 땅속에. 진주를 구하는 장사도 그 진주를 구하려고 사방팔방 다 다녀야 된대요. 결국 무슨 말이냐? 하나님은 너무나 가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아무에게나 던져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잠언 말씀에 무슨 말씀이 있는 줄 알아요? 우리 한글 이 속담에도 비슷한 말이 있는데, 값진 진주를 누구에게 던져주지 않는다? 돼지에게 안 던져준다는 거예요. 사람들을 향해서 넌 돼지 같은 놈이야 이렇게 말하고 계신 게 아니라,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함부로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, 우리 다음 세대들, 또 특별히 지금 청년 세대들은 잘 들어보세요. 교회 안에서조차 여러분들에게 네오 목사님들 설교 들었어요? 안 들었어요? 엄마 아빠랑 들었어요? 거기서 남빈 목사님 설교 들었어요? 남빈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선포해 주셨냐면, 이 세상은 여러분을 향해서 심지어는 때때로는 실수로 교회도 잘 몰라서 교회조차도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하느냐면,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려면 막 희생하고 막 네 것 다 내려놓고 막 하고 싶은 거 하나도 못하고 막 나를 쥐어짜내가지고 막 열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자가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해요. 근데 그 말은 한 20%는 맞고 80%는 틀린 말이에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봐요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보석을 발견한 거예요, 이 사람은. 상상해봐. 예나가 어떤 땅을 하나 샀는데 그냥 되게 싸구려 같은 땅이었어. 돈이 별로 없어갖고 그냥 싼 땅을 샀어. 근데 그 땅을 파다 보니까 막 이만한 막 다이아몬드가 나온 거야. 그러면은 얼마나 기뻤겠어요? 아직 안 산 거구나 참. 땅을 그냥 보러 갔는데, 부동산 직원 아저씨랑 보러 갔는데 네가 그냥 이게 집을 이렇게 막 열어 젖히다가 이만한 보석을 발견했어요. 얼마나 신나겠어요, 그죠? 근데 그 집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너무 비싼 거야. 조금 조금 비싼 거야. 근데 그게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될까요, 안 될까요? 근데 집으로 하면은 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좀 감이 안 다가오겠다, 그죠? 그러면 여러분 세뱃돈 받아요, 안 받아요? 아직 받을 때지, 그치? 세뱃돈을 니네한테 큰 돈 얼마냐?
5만 원? 5만 원이면 커요? 알았어. 그럼 50만 원 받았다고 생각해봐. 와, 50만 원을 받았어. 세뱃돈으로. 이럴 수가. 근데 니네가 그 50만 원을 목사님이 달래는 거야. 저 목사님이 왜 저러시나? 교회에 월세가 부족하신가? 왜 코 묻은 50만 원을 뺏어가려고 하시나? 근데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50만 원을 목사님한테 주면 한 달 후에 500만 원을 주겠다는 거예요. 니네한테 500만 원이면 무지막지하게 큰 돈이죠. 그죠? 그럼 500만 원을 내가 받을 수 있다라는 걸 확신을 하면, 목사님이 거짓말쟁이는 아닌 것 같잖아요. 그죠? 믿을만 하죠? 500만 원을 줄 수 있다는 걸 확신을 하면 그 50만 원을 주는 게 희생이에요? 아니죠. 그 50만 원을 주는 게 막, 나 진짜 막 이걸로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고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얼마나 막 이러면서 줄 거예요? 그렇지 않죠? 어떻게 줄 거예요, 목사님한테? 어떻게 줄 것 같아요? 엄마한테 빨리 찾아오라고 돈, 그죠? 지금 통장에 넣어놓을 때가 아니라고 그때 지금 이러면서 갖고 올 거죠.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. 오늘 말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. 밭에 보석이 감추어져 있는 걸 확인한 사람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버린대요. 내 차도 팔고 내 장난감도 갖다 팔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옷 다 팔아버리고 내가 속옷만 입고 지내도 괜찮다. 그냥 옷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. 왜? 왜? 왜 그렇게 해요? 보석을 반드시 얻을 것을 알기 때문에. 그죠? 우리 청년들은 남빈 목사님이 더 확 마음에 와닿는 이 말씀으로 말해줬잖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세상 돌아가는 지식을 그대로 갖고 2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칩시다. 20년 전이면 너무 멀리 갔다. 15년 전으로 갔다고 칩시다. 그때 여러분들에게 주식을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어. 그럼 그때 싸이월드 주식 살 사람 있어요? 없죠? 그럼 그때 무슨 주식 살 것 같아요? 카카오를 사겠죠. 왜? 그때는 아무 이름도 빛도 없는 싸구려 같은 주식이지만 내가 지금 지식을 알고 있으면 뭐예요? 저 카카오는 대박이 난다. 그럼 그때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찌질한 200만 원 정도 넣겠어요? 아니죠. 빚을 져서라도, 내가 대출을 받아서라도, 고리 대금을 받아서라도 넣을 거 아니에요. 왜? 그 이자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몇 년 후에 이게 어마어마한 가치로 내게 돌아올 걸 아니까. 제가 질문할게요. 은유라, 예수님이 다 이긴 거 믿어요? 믿어요? 그럼 내가 내 삶을 예수님께 드리면 막 진짜 막 어떻게 상상할 수도 없는 천국의 모든 행복과 기쁨과 승리와 치유와 기적과 능력 다 받을 거 믿어요? 진짜 믿어요? 진짜 믿어요?
그걸 진짜 믿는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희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. 내가 하나님 나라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내가 하나님 나라 위해서 지금 뭔가를 빼앗겨야 되고 내 시간을 빼앗길 수도 있고 내가 가진 돈을 빼앗길 수도 있고, 우리 청년들은 내가 선택할 수 있고 해도 되는 선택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선택을 하지 않을 때 그건 희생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남빈 목사님이 굉장히 멋있는 말을 했어요. 하나님의 나라는 헌신의 문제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라는 거예요. 상식. 카카오가 반드시 엄청난 기업이 된다라는 상식과 지식이 있는 사람에게는 거기다가 빚을 내서라도 투자하는 게 헌신이 아니에요. 희생도 아니에요. 기쁨이고 즐거움일 뿐이에요. 근데 우리는 말로는 예수님이 다 이겼다라고 말하지만, 말로는 내 삶을 드리면 하나님이 모든 원수를 이겨줄 거라고 말하지만, 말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지만 내 삶의 태도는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. 아직 그건 무슨 말일까요? 여러분들이 보석을 온전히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. 보석을 온전히 볼 수만 있다면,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희미한 그림이 아니라 명확하게 그 보석을 볼 수 있다면 여러분의 젊음의 때를 바치는 게 희생이 아닙니다. 예배 한 번 더 하고 물맷돌 암송 하나 하고 더 하고 싶어서 난리 버거지를 치지 덜 하려고 노력하진 않아요. 나에게 지금 당장 50만 원이 있다고 카카오가 될 걸 알면서 그 50만 원을 아끼겠냐는 거예요. 이거 나 오늘 기름값도 써야 되고 오늘 여자친구 만나서 커피도 한 잔 마셔야 되는데 그냥 35만 원만 넣을까? 이 짓을 하겠냐는 거예요. 안 한다는 거죠. 다 준다는 거예요. 다. 심지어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별거 아닌 주식을 위해서도 우리가 그렇게 하는데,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인 걸 믿냐는 거예요. 얘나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인 걸 믿어요? 그럼 얘나 지금 몇 살이야? 얘나? 5학년이면 몇 살이야? 12살. 13, 14, 15, 16, 17, 띠르르 29, 30까지 그 인생 다 하나님한테 드릴 수 있어요? 드릴 수 있어요? 진짜 드릴 수 있어요? 안 아까워요? 안 아까워, 안 아까워요. 우리가 진짜 우리 인생이 여기서의 100년의 인생을 산다 해도 정말 먼지 같은 인생이고 영원이라는 나라가 있다라는 걸 믿는다면 내 20대, 30대, 10대 드리는 거 아깝지 않아요.
우리 장년들은 60대, 70대 돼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그것 또한 진주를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. 진주를 발견한 자는 60대가 문제입니까? 70대가 문제예요? 내가 당장 내일 죽는다고 해도 그게 문제입니까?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왜냐? 그 가치를 봤기 때문에. 아, 내 삶이 10년 후에 끝이구나 라고 믿는 사람에겐 그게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. 내가 뭐 10년 살 건데 20년 살 건데 30년 살 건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내 인생을 거기다 쏟아붓겠는가? 그건 진주의 가치를 모르는 자예요. 근데 내 삶이 영원한 삶에 있다라는 걸 믿는다면 정말 내일 당장 내가 죽을 걸 알아도 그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나의 하루를 불태워 드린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어린이 친구들 또 청년들, 남빈 목사님의 메시지는 정말 계시적인 설교였어요. 여러분의 삶에 붙드셔야 돼요. 내가 내 젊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, 내가 나의 하루를 주님께 드리는 게 여전히 어렵고 조금 주저주저대고 구체적으로 내게 다가오지 않는 친구들은 기도해야 돼요. 이 보석을 내가 보게 하여 주십시오. 이 진주를 내가 손에 놓고 분석해보고 맛보고 만져보고 얼만지도 알아보고 보석 장사들한테 가서 이 가치도 물어보고 하는 그 작업들을 10대 때 끝내야 돼. 은유라. 10대 때 끝내야 돼. 우리 상호 삼촌은 이제 30대가 다 되어 가거든. 그때까지 가면 안 돼. 10대 때 끝내야 돼. 근데 그럼 상호 삼촌은 이제 소망이 없는 걸까? 아니야. 상호 삼촌은 20대 때 끝낼 거야. 근데 넌 10대 때 끝내면 얼마나 좋겠어. 할렐루야. 우리 이러한 세대들을 일으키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부모님들 미안해하지 마세요. 주저주저 하지 마세요. 내 자녀들의 인생을 하나님의 나라에 집어 던지십시오. 내 자녀의 교육, 내 자녀의 외모, 내 자녀의 건강, 내 자녀의 젊음 하나님께 드리십시오. 할렐루야. 그러면 보석을 구하는 가정이 될 겁니다. 진주를 구하는 가정이 될 겁니다. 그렇게 아깝지 않게 다 드리는 불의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잠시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 다음 세대들 가슴에 손 얹고 우리 청년들도 다 같이, 우리 새로 오신 요셉 형제님도 33이면 청년이니까 가슴에 손 얹고 할렐루야. 우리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합시다. 목사님 따라서 고백하는 거예요. 하나님, 하나님의 나라는 내 젊음을 다 바쳐도, 우리 부모님들은 내 자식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보석입니다. 그리고 나는 그 보석을 찾는, 그 보석을 원하는, 그 보석을 갈망하는 장사와 같은 자입니다.
그래서 주님, 다시, 그래서 주님, 나의 10대를, 나의 20대를, 나의 30대 인생을, 나의 남은 인생을 보석을 위하여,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다 드립니다. 희생도 아니요, 이건 어려운 헌신도 아니요, 주인의 기쁨에, 이 보석의 기쁨에 동참하는 것입니다. 그 보석을 우리는 예수 안에서 반드시 받을 것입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. 할렐루야.